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어, 유일한 경제TV 국민연금 지킴이 티비입니다. 어, 사실은 이제 이번 주 어, 대한민국 어떤 이러한 나라, 사회, 뭐 재계, 경제계 막론하고 가장 어떻게 보면 역사적인 순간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바로 이제 그 고 이건희 삼성그룹 회장이 보유한 어, 지분 및 그 재산이 이제 그 처와 자녀들에게 공식적으로 법적으로 이제 상속되는 게 이제 바로 이번 주죠. 어, 사실 이, 이 시기를 맞이해서 어, 유일한경제TV 그동안 이제 국민연금 지킴이를 자처하면서 여러 가지 얘기를 했었는데, 어, 좀, 어, 미래 사회를 위해서 우리가 우리 젊은 청년들을 위해 생각하면서 그리고 국민연금을 생각하면서 특별한 좀 제안을 하나 드리고 싶어서 어, 별도의 좀 논평을 준비했기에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유튜브, 유튜버로서 나서게 됐습니다. 어, 잠깐 이제 그 논평을 뭐 이렇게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말씀을 드리면, 이건희 회장의 그 유산은 약 한 이십육조, 뭐 기사에 많이 나온 얘기지만 숫자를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육조로 전체 평가가 되고 있습니다. 이십육조 천억, 삼성전자 지분 네, 사 점 일팔 퍼센트, 생명 이십 점 칠육 퍼센트, 물산 이 점 팔육 퍼센트. 이것만 하니까 한 십팔조 구천억 원, 여기서만 상속세가 약 한 십일조 원이 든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다가 이제 이건희 컬렉션이라고 부르는 이 미술, 고미술품들, 골동품들 이만 점이냐 삼만 점이냐 얘기가 있죠. 이게 이조 내지 삼조가 된다고 합니다. 부동산 더하기 현금이 사조 내지 오조가 된다, 이렇게 이제 얘기가 되고 있고, 이거는 이제 삼성그룹의 어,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약간 공식적인 숫자죠. 어, 전체적인 사유환원, 그러니까 상속세를 포함한 사유환원은 십육조 원에 이른다고 합니다. 상속세가 십이 내지 십삼조 원이 되고 기부가 일조가 되며, 어, 나머지 이제 컬렉션 기증 이걸 포함해서 십육조 이렇게 됩니다. 어, 관심이 되는 이제 상속세가 얼마나 될 거냐? 세금이 오십 퍼센트에다가 이십 퍼센트 할증, 그러면 어, 기부하는 지분의 재산의 한 육십 퍼센트를 상속세로 내야 된다, 이런 얘기죠. 이거를 홍라희 여사와 이재용 부회장, 그 다음에 이부진 사장, 어, 그 다음에 이서연 이사장, 이 네 분은, 어, 연부연납, 어, 이렇게 하기로 했고요. 어, 일단은, 어, 고-, 유언장이 지금 공개가 되지 않고 있죠. 이렇기 때문에 법적으로는 일 점 오 대 일 대 일 대 일, 그러니까 구분의 삼 대 구분의 이 대 구분의 이 대 구분의 이, 이렇게 네 분이서, 어, 지분을 상속받게, 재산을 상속받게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얘기가 되고 있는데, 어, 변수가 있죠. 아무래도 이재용 부회장 쪽으로 어떤 그 지분권이라든가 경영권을 좀 이렇게 강화해 줘야 된다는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음, 지분 조정이 불가피하게 있을 수밖에 없다라고, 어, 저도 보고 있습니다. 어, 이번 주까지 이조 원을 먼저 내고, 아까 말씀드린 그 십이, 십삼 조 중에 이거를 육 등분해서 이번 주까지 이조 원을 먼저 내고 나머지 남은 십 조 정도는 오 년에 걸쳐서 약 이조씩, 어, 나눠내게 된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번 주에 낼 이조 원은 뭐 현금하고 대출로 낸다 그러는데, 뭐 들리는 얘기로는 뭐 금융회사들이 지금 대출을 서로 해주겠다고 지금 뭐 줄을 섰다 이런 얘기도 들리고 있습니다. 자, 이 세금의 주요 배당금, 아, 주요 재원 중에 하나는 당연히 배당금입니다. 배당금. 그래서 삼성그룹 특히 이제 그 주요 계열사들의 배당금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가 있고, 말씀드린 대로, 어, 이 지분 상속의 과정에서 유언장이 있나 없냐, 뭐 대체로 아이 설마 없겠어? 이런 이제 시각이 많지만 혹자들은 없는 게 아니냐 이렇게 좀 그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도 약간 아직까지도 공개되지 않는 거 보면 아, 좀 설마 없을까 하면서도 없는 거 아니냐 이렇게 좀 생각이 저도 듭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그룹의 지배력 강화를 어떻게 할 거냐. 어, 사실은 지금 이제 삼성그룹 입장에서 나온 얘기 보면은 이건희 회장이 가지고 있던 지분을, 지분 중에 일부를 삼성물산이라든가 이런 데서, 이런 데 이제 그 증여할 수도 있었, 있었다. 이런 방법도 있지 않았냐 했는데, 이거 하려면 이제 유언장에서 그렇게 이제 쓰여져 있어야 되는 게 이제 먼저고, 그다음에 그렇게 되면은 뭐 사회적으로 또 뭐 이런저런 뭐 또 논란이 있다고 그러는데, 제가 볼 때는 뭐 그런 논란은 뭐 둘째치고, 그때 그런 방법도 있을 것 같고, 또 하나 이제 그 향후 그 그림 그 삼성그룹의 어, 지배구조 개편과 관련해서 또 하나 핵심적인 게 하나가 이제 계열 분리 뭐 이런 거죠. 또는 이제 지주회사 전환, 그 다음에 또는 금산분리 뭐 이런 거잖아요. 여기에다가 또 이제 보험업법 개정 이런 거 맞물려 있을 때 크게 보면 두 가지입니다. 두 가지. 삼성물산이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지분을 어떻게 가져올 것이냐.
아시겠죠? 그 다음에 금산분리를 하기 때문에 반대로 그러면 삼성생명은 삼성물산이 가지고 있는 삼성생명의 지분을 어떻게 가져올 것이냐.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핵심이다. 그런데 이 두 가지 문제를 풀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없어요? 있어요. 다들 뭐 없다고 막 이렇게 걱정하는데 옛날에 부자들하고 연예인 걱정은 하지 말자 그랬잖아요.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제가 볼 때 충분히 방법이 있습니다. 삼성물산이 가지고 있는 계열사들 지분이 많이 있잖아요. 또 이, 이재용 부회장이 가지고 있는 팔아도 되는 계열사 지분이 뭐 에스디에스 같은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분을 팔거나 어떻게 하면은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일가들 입장에서는 또 회사 입장에서는 또 주담대 같은 거를 얼마든지 또 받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생명이 가지고 있는 그 삼, 어, 몇 퍼센트죠? 칠, 팔 퍼센트? 네, 팔 퍼센트, 팔 점 오 퍼센트에 이르는 이 지분을 가져올 방법이 있어요. 한 큐에 가져오기는 좀 부담이 되죠. 금액이 크니까. 그러나 순차적으로 가져올 방법은 제가 볼 때는 충분히 있다라고 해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상속세 재원으로 뭘 얘기했죠? 배당이 유력하다 얘기했지 않습니까? 삼성전자만 예를 들어볼게요. 조금 전에 주당 삼백육십일 원 분기배당 공시했잖아요. 배당금이 어, 구조적으로 늘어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삼성전자가 뭐 특별배당을 많이 했다고 그래가지고 작년은 조금 이례적이에요. 약 이십조 원을 배당했습니다. 이십조 원. 그래서 이건희 회장이 딱 그 일가들이 가져간 돈이 얼마겠어요? 그러면 약 한 이십 퍼센트 계열사까지 다 포함하면 이십 퍼센트 어, 전후가 되거든요. 이십 퍼센트가 됩니다. 그러면 이십조 원에 이십 퍼센트면 얼마예요? 이것만 해도 사, 사조입니다. 사조. 배당금만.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 다음에 삼성전자뿐이겠어요? 생명, 물산 있잖아요. 여기 배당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해서 배당금이 든든한 그 상속 세금의 재원이 될 것이기 때문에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또 하나 이거죠. 예, 물산이 어떻게 전자의 그 물산이 가지고 있는 전자 지분을 가져올 것인가. 아, 이 부분. 그 다음에 보험업법 개정과 맞물려서 삼성생명은 총 자산의 삼 퍼센트 이내로 생명과 화재가 전자 지분을 줄여야 돼요. 총 자산의 삼 퍼센트 이내로. 이거는 이게 보험업법이 개정안이 이제 확정이 되면 이렇게 가야 된다는 얘기죠. 아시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십오조 원의 전자주식을 딱딱딱 좀 팔아야 된다. 그러니까 이거를 물산이나 가족, 이재용 부회장을 비롯한 가족의, 가족이 소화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전반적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그 이 이건희, 고 이건희 회장의 그 지분과 재산 상속에 관한 어떤 그 백그라운드 좀 브리핑 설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크게 뭐 상속세가 너무 세서 뭐 상, 세율이 세서 세금 부담이 너무 커서 야 이거 뭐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과정에서 여러 가지 변수가 있습니다. 유언장 여부도 있고, 유언장이 있다면 어떻게 유언을 하셨을지도 궁-, 궁금하고, 이재용 부회장에 대한 경영권 강화를 그 어머니나 두 여동생이 어떻게 좀 이렇게 지지를 해줄 것이냐, 이 부분도 상당히 중요한 변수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일각에서는 뭐 삼성물산을 사야 되냐, 생명을 사야 되냐, 뭐 여러 가지 말들이 많은데, 어, 우리 국민연금 지킴이 옛날부터 어떤 얘기했죠? 삼성그룹 계열사 관련해서 지주회사 격인 물산이 대빵이다, 이런 얘기를 제가 누-, 누차 말씀드렸고, 천조전자를 얘기하면서 제가 삼성전자가 싸다, 천조전자를 얘기해서 제가 삼성전자가 싸다 말씀을 드렸습니다. 꼭 드렸습니다. 생명은, 어, 중요한, 에, 배당의 원천이 될 것입니다. 삼성생명 지분은. 그렇기 때문에 이 세 회사를 저는 대한민국의 국민연금이라면, 기관 투자가라면, 연기금 투자가라면, 그리고, 어, 오래오래 장기적으로 투자를 할 이십일 세기 동학개미라면 이 세 회사를 적절하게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된다라고 저는, 어, 심플하게 말씀드립니다.